한반도 영공을 수호할 한국형 전투기의 완성된 모습이 내년 상반기 첫 공개될 것으로 보인다. 3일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최근 KFX 최종 조립에 착수했다. 이는 제작이 완료된 전방동체, 주날개 및 중앙동체, 후방동체 등 기체의 각 주요 구성품을 결합하는 것으로 2015년 12월 본격 개발에 돌입한 지 약 5년 만이다. 특히 주요 구성품 가운데 전투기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능동전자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의 경우 국내 기술로 개발돼 지난달 시제품을 출고한 바 있다. KFX 시제 1호기는 최종 조립을 마친 뒤 내년 상반기 일반에 공개된다. 군은 이후 약 5년간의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 등을 거쳐 2026년쯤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지난해 10월 14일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2019에서 공개된 한국형 전투기 실물 모형을 군 관계자들이 둘러보고 있다. KFX는 길이 16.9m, 높이 4.7m, 폭 11.2m로 우리 공군의 F-35A 스텔스 전투기보다 다소 크다. 쌍발 GE엔진을 탑재하며 최대 추력은 44,000파운드, 최대 속력은 시속 2200km이다. F-35A보다 기동력이 우수하지만 스텔스 기능은 없다. 안현호 카이 사장은 빈틈없고 완벽한 KFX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전 구성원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KFX 사업을 통해 자주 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겠다고 밝혔다. 한편 당초 개최 예정이던 최종 조립 기념 행사는 최근 코로나19 재확산 여파로 취소됐다. 미국 보잉사의 F-15SE가 사전 입찰에서 가격 제한선을 유일하게 통과해 단독 후보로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 상정됐지만 스텔스 성능 부족으로 부결된 뒤 국방부가 별도 TFT를 구성해 사업 방침을 다시 수립했다. FX 사업 초기 공군은 스텔스 성능을 최고로 꼽다가 F-15SE가 단독 후보로 남게 되자 스텔스 잡는 레이더가 조만간 개발될 가능성이 높아 스텔스 성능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며 말을 바꿨다. 그러다 F-15SE가 부결된 뒤에는 예산의 부족에도 불구하고 미국 록히드마틴의 F-35A를 고집하고 있는 것이다. 최명상 전 공군대학 총장은 국방일보 오피니언 기고를 통해 스텔스 성능이 완벽한 F-35A의 은밀 침투 능력과 최첨단 정밀 폭격 능력으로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위협 그리고 청와대 불바다론 같은 말폭탄 위협을 억제할 수 있게 되었다며 이제 우리가 F-35A를 확보함으로써 쥐도 새도 모르게 평양 주석궁의 은밀 공격이 가능하다고 인식할 때 김정은은 섣불리 군사적 도발과 공갈 협박을 못할 것이다 고 주장했다. 또한 F-35A는 북한의 핵위협에 대비한 킬 체인 임무 수행의 핵심 타격 전력으로 은밀 침투 후 전략 목표 타격이 가능해진 것이라고 주장했다. 구 한국 국방부와 일부 언론에서도 같은 주장을 하고 있다. 그러나 이는 옳지 않은 주장이며 오히려 전쟁을 부추기는 결과를 초래할 뿐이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 보유가 미국의 대북 대결 정책에 대한 대응적 성격이라는 것은 이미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차치하더라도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한 미국의 가공할 무력 앞에서도 중단 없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이 스텔스 전투기 몇십 대를 보유한다고 해서 북한이 이 때문에 핵과 미사일 정책을 포기할 것이라는 것은 터무니없는 주장이다. 뿐만 아니라 처음에 한 군사적 대치에 있는 쌍방이 상대국의 군사력이 강화되면 그에 대응하여 자국의 군사력을 더욱 강화하게 된다는 것은 인류의 역사에서 수도 없이 확증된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오히려 겁을 먹고 물러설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지나친 논리의 왜곡이며 특히 현재의 한반도 상황과도 전혀 맞지 않는 일방적 주장이다. 또한 한국 정부가 주장하는 이른바 킬 체인에 따르더라도 스텔스 기능의 F-35A가 과연 필요한가에 대해서도 의문이다. 킬 체인은 북한의 탄도미사일과 핵무기 공격 직전에 발사 움직임을 감지해 선제 타격하는 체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북한의 위협 징후가 뚜렷한 경우 30분 안에 북한의 핵무기, 미사일 시설을 사전에 제거하는 선제 대응 전략이다. 한국 국방부는 북한의 공격 징후를 탐지하면 40여 대의 F-35A가 은밀하게 북한의 기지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고 주장한다. 킬 체인의 핵심은 북한의 위협 징후 포착과 핵미사일 기지의 위치 파악, 그리고 이를 타격할 수 있는 공대지 미사일과 전투기의 보유인데 한국 정부는 이미 무인정찰기 글로벌 호크 4대와 사거리 500km의 공대지 순항미사일 타우러스 170개의 구매를 결정했고 타우러스 두 발을 장착할 수 있는 F-15K를 60대씩이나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때 엄청난 국민 부담과 북한은 물론 주변국의 군비 경쟁을 촉발하는 F-35A 도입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 알 수 없는 노릇이다. 그렇다고 F-35A가 이미 한국 공군이 보유하고 있는 F-15K에 비해서 월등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도 이견이 많은 상황이다. 미국의 유명 군사평론가 윈슬로 휠러는 미국 외교정치 전문 매체 포린 폴리시에 기고한 글에서 F-35는 쓸데없는 짓이었다.
이제는 F-35를 쓰레기통에 던져야 할 때다고 혹평을 하면서 특히 F-35의 성능에 대해 80%의 테스트 비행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가상 비행 테스트 결과 F-35는 공대공 모드에서 F-16의 기동성에도 못 미치는 성능을 드러냈으며 폭격 임무 상황에서는 작전 반경과 적재 중량에서 F-15에 뒤지는 전투기임이 드러났다고 밝혔다. F-15K의 작전 반경이 1800km인데 반해 F-35A의 작전 반경은 1100km에 불과하고 최대 속도에서도 마하 2월 5일 대마하 1.6의 차이를 보이고 있다. 무기 장착량 또한 11.1톤 대 8톤의 차이가 있다. 물론 전반적인 비교에서 서로 비교 우위의 항목들이 있겠지만 F-35A가 만능의 보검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한국 정부가 차기 전투기로 결정한 F-35A는 2009년부터 미군에 납품되어 현재 80여 대가 조종사와 정비사 훈련 등에 투입되고 있지만 미국에서 개발하기 시작한 지 20년 정도 되는 동안 아직 한 대도 전력화되지 않은 상황이다. 동체 하부 균열, 조종석 연기, 스텔스기에 사용되는 도료 벗겨짐 등 수많은 결함이 발견되고 있어 한국 정부에서 계획하고 있는 2018년부터의 도입이 실제로 가능할지에 대해서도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F-35A는 적의 레이더파로부터 전투기 기체를 숨기도록 무장장치를 내부로 설계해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무장력의 한계가 있다. F-35A의 내부 무장창에는 GBU-31 JADAM 공대지 2발, AIM-120C 공대공 2발 등 미사일 4발만을 탑재할 수 있다. 공대공 미사일 2발만으로는 공중전투에서 적전투기와 맞닥뜨렸을 때 승산이 없다는 단점이 있다. 적의 대공방어체계가 무너지고 나면 무게를 더 많이 탑재한 비스텔스기가 더 유리하다는 지적도 많다. 이 때문에 미국 해군은 외부 무장창을 단 F-35 주문하고 있다. 한 번에 많은 무장을 달고 출격하겠다는 것인데 이 경우 스텔스 기능은 상당히 약화될 수 있다. 2013년 3월 미의회 산하회계감사원 보고서는 F-35 개발 사업을 마무리하는 데 2037년까지 해마다 무려 126억 달러가 필요할 것으로 추산했다. F-35A 40대를 도입하기로 한 한국 정부의 차기 전투기 사업 관련 총사업비는 8조 3천천억 원이다. 대당 2천억 원 정도의 도입 비용을 책정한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 F-35A의 도입 비용이 얼마가 될 것인지는 여전히 논란이 있는 상황이다.
최근 록히드마틴의 스콧 이사는 F-35A가 개발을 완료하여 대량 생산 체제에 들어가면 현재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질 것이라고 밝히면서 기체와 엔진만 포함할 경우 현재는 대당 가격이 1억 달러를 넘지만 대량 생산에 따라 오는 2018년에는 8,500만 달러 선이 될 것으로 내다봤다. 그러나 실제 도입 가격은 기체, 엔진의 관련 장비, 부품, 훈련, 유지, 보수비 등이 붙어 이보다 훨씬 높아진다. F-35A를 제시한 록히드마틴사는 기술 이전에 20억 달러, 부품 14억 달러 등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전투기는 기체 도입 가격보다 운영 유지비가 더 많이 든다. 보통 30년간 운용할 경우 도입 가격의 2에서 3배 이상의 예산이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2012년 7월 22일 영국의 군사정보회사 IHS 제인스가 스웨덴 전투기 제작사 사브의 의뢰로 작성한 전투기 시간당 운용유지비 자료에 따르면 F-35 전투기는 시간당 2만 1000에서 3만 1000달러가 들어갈 것으로 발표했다. 또 F-35 프로그램은 개발 과정에서 많은 결함이 발생하고 있어 개발 비용 상승으로 대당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또한 FX 사업 경쟁 입찰 당시 F-35A는 10조 원가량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국 정부가 예산상의 문제로 60대에서 40대로 도입 수량을 줄이면서 향후 가격 협상에서는 대당 단가가 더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경쟁 입찰 방식이 아닌 수의계약 방식으로 구매 계약 방식을 바꿈으로써 가격 협상도 상당히 불리해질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가격이 현재보다 더 낮아질 수 있다는 록히드마틴사의 주장은 헛공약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다. 차기 전투기 사업은 도입 비용만 8조 3천억 원 이지 유지, 보수 비용 등 운용 비용을 모두 합치면 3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는 엄청난 규모의 사업이다. 당연히 국민 경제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런 사업이 과연 논의되고 검증되어 추진되는지 돌아보아야 한다. 반드시 필요한 사업인지, 선정된 기종이 비용 대비 효율이 높은지 전투기인지, 전체 비용이 적정한지 등 충분한 검토도 없이 손바닥 뒤집듯 졸속으로 일방적으로 추진되는 것은 납세자인 국민들을 무시하고 국가 경제와 민생에 심각한 어려움을 주는 것으로 이번 차기 전투기 사업은 또 한 번 돈 먹는 하마를 낳은 꼴이 될 것이다. F-35A는 보라매 사업을 통째로 날려먹을 수 있다? 보라매 사업이라고 불리는 대한민국 차세대 전투기 사업은 2020년대 전장 환경에 적합한 미디엄급 전투기를 연구 개발로 확보하고자 하는 사업으로 사업기간은 2011년부터 2022년까지이고 총 사업비는 6조 5,174억 원이다. 보라매 사업을 통하여 확보하고자 하는 전투기는 향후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활용될 예정일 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및 항공산업 육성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중요도가 차기 전투기 사업에 뒤지지 않는다. 11. 그러나 한국 정부가 차기 전투기 3차 사업에서 F-35A 40대를 우선 구매하는 것으로 소요를 결정하자 관련 항공업계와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한국형 전투기 사업인 보라매 사업의 차질을 우려했다. 파격적인 기술 이전을 제시한 상업구매 방식의 유로파이터나 F-15SE에 비해 정부 간 거래 방식인 FMS가 적용되는 F-35A는 기술 이전에 대한 제약이 많아 KFX 사업에 상당한 어려움이 조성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우려에 대해 록히드 마틴은 한국의 군사위성 프로그램과 수십만 쪽에 달하는 F-35A 기술 관련 문서, 차기 전투기 사업을 지원할 수백 명의 전문 인력 파견 등 수조 원 상당에 달하는 대가를 절충교역 형태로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밝히며 한국의 F-35 도입 조건을 특정 국가와 단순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이스라엘이나 일본 또는 F-35 공동개발국과 비교해 뒤처지지 않는다. 미국 정부와 록히드 마틴이 기술 이전 등을 위한 절충교역 계약을 체결하기로 한 국가는 한국밖에 없다고 강조했다. 김관진 국방부 장관 역시 차기 전투기 사업 기종으로 결정된 F-35A의 기술 이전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